금치 배추불김치 4단계 독하게 매운맛입니다. 안녕하세요 지니님들. 오늘 제가 먹을 음식은 금치 4단계 독하게 매운맛, 이거 흰 밥이랑 먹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준비했고요. 금치 4단계 독하게 매운맛이랑 밥 두 공기예요. 두 개랑 킬바사소시지, 계란 후라이, 불닭볶음면 이렇게 가지고 왔습니다. 그러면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. 그냥 딱 확실히 조금 더 익어서 처음에 먹었을 때보단 안 매워요. 금치 먹고 이거 먹으니까 이거 하나도 안 매워요. 이게 더 맵네, 확실히. 불닭볶음면 맛이 안 나는데?
너무 너무 맛있다. 계란 후라이.
오늘 이렇게 밥이랑 금치 4단계 독하게 매운맛이랑 계란 후라이, 킬바사 소시지 이렇게 먹어봤는데요. 진짜 맛있었어요. 그리고 진짜 매웠고. 근데 이렇게 먹어보니까 확실하게 알 것 같아요. 제 입맛에는, 제 입 기준으로는 맵다구 김치가 더 매워요. 맵다구 김치 더 매운맛이 더 매웠습니다. 저한텐 그랬어요. 네. 근데 익으니까 또 이것도 처음 먹었을 때는 진짜 매웠는데 익으니까 또 괜찮았던 것 같고요. 네. 불닭볶음면 오랜만에 먹었는데 김치랑 먹으니까 불닭볶음면 맛이 안 났어요, 사실. 무슨 맛인지 모르겠는? 그냥 김치 맛이었어요, 그냥. 그러면 감사히 잘 먹었습니다. 오늘도 이렇게 시청해주신 여러분 너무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